안녕하십니까, 안규환입니다. 역사보다 재미있고 소설보다 깊이 있는 삼국지 브리핑, 오늘 그 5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삼국지 소설을 읽으려고 도전을 합니다. 물론 이제 아주 끈기가 있어서 끝까지 읽어내신 분도 계시지만, 많은 분들이 그 지루함, 특히 많은 인명들이 나오고 또 지명이 많이 나오고 그래서 제대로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 끝까지 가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중국 지도를 좀 펴놓고 삼국시대, 삼국의 인물들이 과연 어떤 곳에서 어떻게 활동을 했는지 좀 지리를 제대로 읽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은 소설을 읽을 때 지도책을 옆에 같이 놓고 읽는다는 분도 이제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도를 같이 보면 훨씬 더 역사나 이런 소설들을 이해하기 쉽습니다. 삼국지는 특히 그렇죠. 자, 중국의 지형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색깔을 보시면 녹색 지역은 말하자면 평야지대입니다. 그리고 서쪽에 갈색으로 된 티베트 고원이 아주 장대하게 펼쳐져 있죠. 그 다음에 갈색 지역 위쪽에는 유목민들이 사는 이렇게 갈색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강수량이 한 800mm 이하인 지역이 북쪽 지역. 이쪽에는 이제 주로 유목민들이 살고, 이쪽 이 초록색 지역에는 이 농민들이 삽니다. 그러니까 유목민들이 사는 곳과 또 농민들이 사는 곳이 이렇게 다르다 보니까 거기에는 당연히 문화가 이제 다르게 되겠죠. 자, 또 특이한 지역이 여기 아주 분지처럼 생긴 요 있죠? 이 산으로 둘러싸인 사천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삼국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촉나라, 유비가 세웠던 촉나라가 왜 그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오랫동안 역사를 이룰 수 있었는지를 보려면 이렇게 지형도를 자세하게 보면 훨씬 더 좋습니다. 요 지도 그림은 제가 북경에 갔다가 북경에 있는 그 역사박물관의 입구 로비에 있는 사진을 제가 찍어왔습니다. 아, 중국을 이렇게 보면 정말 이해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에서 가져와 본 겁니다. 자, 조금 더 역사가 벌어졌던 현장을 이렇게 좀 이제 들여다보면, 예, 북방 지역엔 유목민의 거주지가 있죠. 그 남방 지역에 업도, 낙양 이쪽 중심으로 또 역사가 이루어지고, 또 서쪽엔 장안이 있고, 이 익주라고 표현되는 저 사천성 지역이 보이시죠? 그 다음에 그 남쪽에 장강 중류 지역이 있고, 그 다음에 강동 지역이 있고, 삼국시대에는 장강 중류 지역을 강남이라고 불렀고요. 오늘날 강남이라고 부르는 이 남경 지역, 여기를 강동이라고 불렀습니다. 강동 출신의 손권, 손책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당시에는 이 장강 중류 지역을 강남이라 불렀다.
그리고 이제 앞선 시간에 중국 고대사에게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중원이라고 하는 황하 지역의 넓은 평원에서 역사는 원래 이제 이루어졌고, 춘추 전국시대에도 주요 무대는 바로 그 중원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한나라 시대, 한무제 시대에 이르러서 북방의 흉노족을 멸하면서 조금 넓어지고, 그러면 서역로가 좀 북방 서역로가 개척이 되고, 그 다음에 남방의 남월까지도 공격을 하긴 하지만 사실은 이제 잠깐 일시적인 군사정벌이었고, 여전히 한나라 시대까지의 역사 시대는 이 파란 지역, 낙양, 업도, 장안 이는 관중지방 위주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삼국시대 말기에 이 중원 지역에 혼란이 일어나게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피난을 가죠. 그래서 산동성 사람들은 한반도로 가고, 북경에 있는 유주 지역 사람들은 만주로 가고, 관중지방 사람들은 사천성으로 가고, 낙양 주변의 사람들은 장강 중류 지역, 바로 형주 지역으로 가고, 이렇게 해서 이제 확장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삼국지를 읽다 보면 여러 그 지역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나라 시대 말기에는 13개 주가 있었다 그러죠. 그래서 유주, 청주, 청주는 오늘날 산동성 지역이죠. 청주 밑에 지금 서주가 있고, 서주 밑에 예주가 있고, 예주는 유비의 별명이 유예주였죠. 예주죠. 물론 공식적으로 사실은 예주목으로 임명된 적은 없습니다만 그냥 자칭 타칭 예주목을 했었죠. 그 다음에 조조가 세력권이었던 연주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낙양, 허창, 북쪽에는 기주, 그 다음에 병주가 있죠. 병주 지역은 여전히 유목민들이 살던 그런 땅이고, 그 다음에 서쪽으로 가면 옹주, 변방의 옹주, 그 다음에 동탁의 무대였던 양주가 또 있고요. 양주 밑에는 이렇게 분지 모양이 있는 익주가 있죠. 익주 서쪽에는 익주의 수도인 성도가 있고, 익주 밑에는 교주가 있는데, 이 교주는 사실은 옛날에는 별로 개발되지 못했던 원주민이 살던, 중국말로는 오랑캐들이 살던 땅이었습니다. 이 삼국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땅은 우리 형주죠. 삼국지연 이 소설에 보면 120편 중에 장장 80편 가까이가 이 형주 지역에서 벌어졌던 사건일 정도로 이 낙양, 그러니까 이 장강 중류 지역의 형주가 그만큼 중요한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권 후계자들이 손견, 손책, 그다음에 손권이 활동했던 장강 지역, 여기 이제 양주가 있었죠. 13개 주가 있었습니다. 자, 주요 전투 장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그 삼국지의 전투는 관도대전이죠. 관도대전은 황하 중류 지역에서 벌어졌던 조조와 원소가 싸웠던 관도대전이고, 또 역사에서 나오지 않지만 소설상에서 동탁과 18제후들이 싸웠던 호래관, 낙양의 동쪽에 또 있었고, 또 업도라는 것도 있죠. 업도라는 거, 업도도 있고, 그 다음에 조조와 오나라 손권이 싸웠던 합비라는 또 장강 북쪽의 회하 지역에 합비가 있죠. 그 다음에 적벽은 지금의 동정호와 장강 중류 사이에 있는 이렇게 꼬부라진 지역에 적벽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릉이라는 곳은 사천성에서 그 삼협을 거쳐서 형주지역으로 나올 때, 그때 이제 그 길목과 같은 것이 이릉이고요. 그 다음에 낙봉파는 사천성의 익주 지역을 유비와 봉추가 공격을 할 때 봉추가 죽었던 곳이 바로 낙봉파죠. 여기 사천성에 있다. 그리고 이제 삼국시대 거의 이제 말기에 가면 제갈량이 북벌을 하게 되는데, 거기 5차에 걸쳐서 북벌이 이루어졌던 가정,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죽었던 오장원, 여기는 관중지방의 서쪽 지역이 이제 오장원이죠. 관중지방, 그다음에 중원지역, 강남, 강동지역, 그러니까 강남지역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청주, 서주, 그다음에 공손찬과 원소가 주로 싸웠던 유주와 기주, 이런 것이 삼국지의 주요 무대였다. 또 삼국지에 많이 나오는 용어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서천이라는 데가 있어요. 서천. 서천은 오늘날 사천성을 서천이라 부르는데, 또 동천이라는 땅도 있어요. 동천은 사천 동쪽에 한중을 동천이라고 불러요. 물론 이거 소설상에 주로 나오는데, 그래서 서천과 동천을 합쳐서 양천이라는 용어로 부르고 있습니다. 또 한해라는 곳도 나오는데, 한해 태수 장양 이런 사람이 있었죠. 그래서 그 한해는 어디냐? 오늘날의 하남성의 황하 북쪽. 하남성은 하의 남쪽이라는 뜻에서 하남성인데, 사실 이제 황하가 사실 변동이 컸기 때문에 그 황하가 지나가고 황하가 위에 이제 그 고원지대가 그 사이에 황하 북쪽의 땅을 한해라고 부릅니다. 또 하동이라는 곳이 있죠. 하동. 동탁이 하동에 머물고 있었는데, 하동이란 황하가 돌아나가고 있는 황하의 동쪽, 하의 동쪽이다. 그래서 이제 하동이라고 또 부르고요. 또 홍농이란 건 어디냐면 낙양에서 장안으로 가는 길목, 바로 그 황하 부근 이제 홍농이라고 하죠.
또 진류, 진류란 것은 나중에 이제 조조의 고향이죠. 진류가 있고, 또 하비성은 조조와 손권이 싸웠던, 그래서 하비성이 있고, 또 어디 중요한 게 있나? 양양 같은 경우에는 여기죠. 형주가 있었던 당시에 형주의 수도가 양양이죠. 그다음에 한중은 한고조 유방이 여기 관중지방에서 산을 넘어서 등장했던 한중. 여기도 산으로 둘러싸여진 아주 고원지대 한중이죠. 사실 또 특징인 것은 이제 사천성. 그리고 이제 운남, 제갈량이 7.7금을 통해서 남쪽 그 오랑캐들을 물리쳤다고 하는 운남성이 요 밑에 있습니다. 사실 우리 그 제갈량이 물리쳤다는 7종 7금 맹획이 살았던 것이 어떤 사람들은 베트남이라고 하시는 분들인데, 그거는 이제 좀 과장된 중국 사람들의 전형적 과장된 용법이 베트남이 끝까지 가지 못했고, 요 사천성 남쪽의 요 산간지대를 공략을 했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몇몇 지리였고, 또 하나 낙양이라는 것이죠. 낙양은 낙수의 북쪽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물의 북쪽에 있으면 양, 물의 남쪽에 있으면 음입니다. 그래서 음이란 건 보통 별로 없는데, 보통 그래서 낙수의 북쪽에 있다, 낙양. 그래서 그러면 한양은 한수의 북쪽에 있다. 그래서 한양. 그럼 양양은 어딜까요? 양수의 북쪽 양양. 이렇게 이제 양이라는 것은 어떤 물의 북쪽에 있는 도시를 이제 양이라고 부릅니다. 낙양, 그래서 낙수의 북쪽이다. 여기까지 삼국지를 제대로 읽기 위한 지리적 독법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